와, 아버님 그 순발력 뭐야?
아! 머사 멍청이! 머사 진짜 멍청이!
빵이야, 빵탱이야, 까불이야, 까불이야.
머사 진짜 멍청이! 야, 머사 진짜 멍청아! 야, 진짜 그거밖에 안 되냐? Acau Youtube 구독. 이곳은 데스 아일랜드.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아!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
친구들끼리는 절대 깰 수 없는 우정 파괴 게임 정글런. 지금부터 시작한다. Go go!
까라! 뭐야?
뭐요?
뭐야? 여기 어디야?
자, 과연 너희들이 이걸 깰 수 있을까?
뭔 소리야 이거?
헐.
형님, 여기 보니까 제 털이 다 빠졌어요.
나도 아이엔지야.
잠깐만, 여기 그, 얘들아 힘을 내! 우린 할 수 있어. 우리 집에 가자.
함정 발동!
잠깐만요, 악어님.
<laughs>
저희가 얼마나 지금 마크 경력이 높은데 이런 어줍잖은 점프맵으로 저희를 어 죽이려고 합니까?
절대 깰 수 없다. 내 방해가 있으면 저 녀석은 그냥 못하는 건 너 혼자 남았다.
머사가 졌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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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는구만. 오, 잘하는데? 좀비 발동!
아, 뭐야! <laughs>
<laughs>
<laughs> 너희들은 절대 깰 수 없다.
잠깐만.
어떡해! 우리 진짜 깰 수 없는 거야?
어떠냐? 어떠냐, 친구들?
나, 나, 나 좀비를 봤어.
어.
와.
야, 진짜 한번 깨봐.
어떡해.
한번 더, 더 술래해보게. 재밌는데, 이거 생각보다?
잠깐만요.
진짜, 진짜, 진짜 깰 거예요.
근데 이게 괴롭히는 사람은 재밌는데 저희는 너무 슬퍼요.
근데 아까부터 진짜 깨고 있었는데.
야, 이거 진짜 괴롭히는 사람 재밌네.
맞아요.
한 판 하고 나 참여하려 했는데. 다시, 다시 컨셉 잡고 할게.
<laughs>
에이씨, 에이씨, 너 때문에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잖아, 에이씨.
아, 잠깐만, 이거 머싸가 떨어뜨리거든요.
다시 스타트.
우리, 우리 협력해야 돼.
진짜 깨봐, 진짜 깨봐, 진짜 깨봐, 진짜 깨봐.
얘들아, 침착해. 페이크!
오케이, 오케이. 우린 깨야 돼, 머싸.
페, 페이크!
<laughs>
페이크!
죽여버릴 거야, 너 그냥.
넌 살려주고.
반갑소. 이곳에, 이곳의 모습 머싸라하오.
오. 잠깐만, 얘들아, <laughs> 얘들아.
넌 죽여버릴 거야. 널 쳐?
싸우지 마!
와! <laughs>
자네는 아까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살려주게 돼.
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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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자고, 야, 준다요!
<laughs> 잘 가. 나 혼자 살아남으면 돼. 다 죽어.
그래, 그래, 생존 게임이지.
와, 잠깐만.
<laughs> 저 여자는 그냥 못해.
아니, 혼자 죽을 걸 왜 죽여?
저 여자는 그냥 못하는구만.
어우, 나 방금 이상한 걸 봤어. 혼자 떨어졌어.
죽었어!
자, 이번엔 좀 더 열심히 해보도록 세 번까지만 하겠다.
알겠어.
아, 아, 우리 치지, 우리 우리끼리 치지 말고, 우리끼리
아, 진짜 이번엔 싸우지 말자, 얘들아. 우리 다 같이 탈출할 수
야건이 그거
치지 말고.
있어.
알죠?
응.
나쁜 짓 하면은 그대로 돌아오는 거.
뭐뭐.
응, 응. 에에에.
어, 과연 내가 함정을 쓸까 말까요?
나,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공략법 알아.
쓸까? 쓰!
아, 오!
쓰!
오! 오! 오.
쓰!
어, 자, 자.
쓰! 쓰!
얘들아, 할 수 있어!
쓰! 어, 오호.
아, 머리 빙빙 굴렸어.
일부러 한번 봐준 거다.
좋았어, 좋았어.
여기엔 안 좋은 기억이 있지.
여기도 함정이 있나?
머사가 날 쳤다. 여긴 함정 없는 것 같아. 정말 미안.
머리치기!
뭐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멍청한 놈.
이 좀 이상해. 내가, 어? 내가 함정이 죽지 않은 것 같거든요?
멍청한 놈.
<laughs> 너 왜 죽었어?
아니야, 자네는 함정에 죽었네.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리미트
자넨 내 머리치기로
진짜요?
게임이거든?
죽었다.
근데 타고난 박치, 박치 순이.
좀비 소환!
아, 잠깐만, 좀비!
어, 어, 됐다, 됐다.
오, 잘하는데.
피해, 피해! 제발 피해!
아! 자넨 죽었구만.
나무가 없어졌어!
오, 발사!
아!
오호, 좋구만. 여기는 뭐지?
야, 우리 다 죽었어!
젠장. 함정이라니.
<laughs> 난 여기 함정을 다 이해했기 때문에 깰 수 있겠다, 이제.
아, 진짜!
와.
자, 이제 내가 괴롭히는 사람 아니야. 나 이번에
내가 괴롭힐래.
나도 돌아가야 돼.
내가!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일부터 오까지 숫자 하나를 정하십시오.
일,
오!
오.
아니, 하나만 통일해야 돼, 통일을.
삼, 삼, 삼.
삼!
삼, 삼.
중, 중간? 오케이, 중간.
제일 강함. 오케이. 제일 강함으로 통일합니다.
뭐야, <laughs> 씨, 진짜.
<laughs>
뭔 상관이야.
삼이 왜 제일 강함이야?
야, 빨리, 빨리, 머사님 컨셉 잡아주세요.
내 맘, 내 맘이다.
어.
일단 저의 모토는 받은 만큼, 받은 만큼만 돌려준다. 오늘 하얀 머리만 없애버립니다. 하얀 머리가 다 빠질 때까지.
살려주세요! 저는, 저는 친구의 우정이 깊어요.
나 머리 다 빠졌어, 이제 거의.
야, 여기냐?
야, 아버님, 아버님만 죽여, 알겠지, 몇 살이야?
아니.
야,
우리 살려주는
괴롭힘 밖에 어디
우리끼리는,
거다.
어디 있었어?
우리끼리는 방해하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우리끼리 방해하지 마. 아, 잠깐만, 아버님가 죽인다며!
잠깐.
어, 이제 안전하게 가도 돼.
아, 진짜!
후후!
오케이.
종래야, 먼저 가. 아, 야, 이 멍청아.
아야!
야, 너까지 죽으면 이제 없잖아.
잠깐만, 아버님, 아버님이 죽은 거야?
아버님.
아!
뭐야?
머사 멍청이! 머사 멍청이!
맞아, 이래요!
머사 엉덩이
이래요.
잠깐만.
넘어버려! 뿌뿌뿌!
잠깐만, 저 모니터 좀 킬게요.
뿌뿌뿌!
모니터 킬게요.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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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
뭐 짜파야? 머사 탈모!
뭐?
<laughs> 탈모, 탈모.
야, 난 이미 함정을 다 파악하고 있다고요.
맞아, 이거 아버님이 유리하네.
어, 오, 오.
이거 함정 뭐 있는지 아니까. 잠깐만.
어, 조심해,
어딨냐?
아버님 당근으로
조심해.
야, 철 얻었다.
죽이, 아, 당근으로 죽였어.
나 능력 쓴다. 나 능력자.
와, 능력자.
잠깐만. 잠깐만, 이곳에 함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요, 잠깐만, 어떤 함정이죠?
점핑, 점핑.
여기는 함정 못 본 적이 없는데?
잠깐만, 이게 없어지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거기 함정 없어요.
와, 아버님 그 순발력 뭐야?
아! 머사 멍청이! 머사 진짜 멍청이!
빵이야,
열사!
머사 진짜 멍청이!
빵쟁이야, 까불이야,
야, 머사 진짜 멍청아! 야,
열사!
까불이야.
진짜 그거밖에 안 되냐?
어.
얼른 오세요. 얼른 깨라고.
헛!
아니, 아니, 여기 함정
아니,
헛!
바뀌어!
헛!
해봐, 해봐, 해봐. 어, 어, 망설여, 망설여, 아버님.
헛!
아, 이제 함정 없는데 어떡하지?
헛! 헛! 아! 아깝다! 안 돼!
야, 야, 진짜 잘했는데, 아!
와,
와.
아!
뭐야.
와, 진짜 정확히 걸로 착지했는데, 아. 아, 좀 아깝다.
못하지, 못하지. 와, 죽으셨다.
어. 와, 진짜 아깝다.
와, 완전
와.
야, 다 죽으면 돼.
바보네요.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뭐야?
왜 다 여기야?
뭐야? 머사야 안 죽냐?
자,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자,
응, 응.
와, 진짜 짱이네. 야, 야, 넌 너무 못해.
<laughs>
딴 사람 해야 될 듯.
제가 해볼게요, 아버님.
중력이?
중력이 너가 잘할 수 있을까?
악어님 그거 알죠? 제가 함정하는
어?
어떻게, 어떻게 누르면 됩니까?
사람보다 점프맵 하는 사람 되면은 깨기 더 어려운 거.
<laughs>
어, 야, 중력이 점프를 잘하니까 수닝 시켜보자.
오케이, 내가 그럼 해볼게요.
오케이.
야, 수닝이 데스 아일랜드 개최자니까 빨리 컨셉 잡아봐요.
에이.
지금 브금 틀어졌어요.
오케이.
어두운 브금 틀어졌어.
<clears throat> 평소 너희는 나에게 점프맵을 못한다고 했지.
어, 뭐, 맞죠?
이제 오늘, 오늘 내가 너희들을 못하게 해주지.
어!
이 백만 높다.
우리가 드디어 수닝화 되는 건가? 안 돼!
빨리 대박!
그것만 안 돼!
내가 너희를 못하게 해주지!
안 돼!
이건 야, 너 왜 우리한테 악감정이냐고.
치지 마. 아니, 아까
치지마.
안녕하세요.
네가 죽여고 그래.
이곳의 첫 번째 보스 머사라함.
어, 야, 이 새끼, 이 자식 죽여.
<laughs> 못하 잘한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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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여기를 넘어가려면 나를 죽여야 할 것이요.
내가 숨, 숨겨둔 스파이하고 싸워, 바로!
잠깐만, 나 죽어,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laughs> 죽였다.
아, 진짜.
중력아, 우린 꼭 깨자. 어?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잠깐만!
저 바보.
박중재 팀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어, 중력아, 너 절대 죽으면 안 돼. 우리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시지.
중에 한 명. 오, 점프.
아!
야, 이 멍청아, 진짜.
<laughs>
야, 또 왜?
저기는 내가 기름칠을 발라놨지.
아니, 배고프, 배고픔이
아!
<laughs> 저기도 내가 기름칠을 했지.
이거 우리 배고프면 내기하자.
기습하려고 했는데.
어.
어,
배고픔이랑 상관이 없어요,
이제 배고프
배우면
형님.
맞아. 배우면 상관이 없어,
상관없어요.
상관 있어요,
뭔,
이거.
아버님. 그 점프할 때 느낌이 달라.
뭔 소리야, 이거.
마음가짐이
어.
음, 자.
다르다고.
야, 제대로 해봐!
아, 제대로 해보라고? 왜 너가 여기
어, 뭐야?
잠깐만,
어, 뭐야?
왔어?
뭐야?
뭐야, <laughs> 머사가 주제가 됐어.
머사를, 머사 데스 아일랜드 개최자 됐어.
젠장.
머사가 주제가 됐어.
오.
아, 잠깐만, 밀지 마!
자.
오, 오, 오,
나 죽는다!
내가 살려준 거야!
야, 순잉이 살렸어, 일부러.
중력 알지?
아, 이 자식아!
<laughs> 야, 왜 죽일래!
너희 평소 점프맵에 점프 날 무시했지?
따라, 따라.
<laughs> 같이 죽어. 같이 죽자고.
잠깐만, 저기요. 저 하, 함정을 서- 안 했거든요?
너희 평소 나에게 점프를 못한다 했지?
못 사 죽어, 오케이.
<laughs>
야! 야, 순잉이 빨리 개최자해.
해, 해.
순잉. 순잉 개최자.
비켜, 여기 내 자리야.
거기, 제대로 쓰라고. 오케이, 좋아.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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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사야.
야, 이번에 반드시 깨보자. 순잉 놀려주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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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순잉 놀려줘. 순잉
그냥
근데 이거 제가
놀려줘.
보여준다.
어, 뭐야.
빡겜하면은, 어우.
수고. <laughs>
에휴, 진짜.
아씨! <laughs>
아유.
어휴, 진짜.
아, 진짜 못사 죽일 수 있었는데!
어휴, 진짜 타이밍 진짜 못 맞춘다.
아, 진짜.
야, 두상치기 한번 당해봐라.
가, 가, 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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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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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나한테 낚였대요!
개못해.
나한테 낚였대요!
아, 진짜! 저기 내가 기름칠해놨지.
야, 머사, 머사 사라졌는데 뭐야?
멋사 죽었구만.
야, 머사 사라졌는데 함정이 죽은 건 아닌 것 같아.
아, 죽은 게 아니라 갑자기, 아, 내가 집에 가스불을 켜놓고 와가지고.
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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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리 잠깐만.
야, 아니야, 없어.
여기 함정 있어요 설마? 없죠.
함정 있다.
헛!
뚜루두루두.
조심하는 게 좋을걸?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박치임, 박중력을 못 깨지.
야, 진짜 너는 진짜 못한다.
박치임, 박중력을 못 깨지!
<laughs>
<laughs> 박치임, 박중력을
으.
아니! 우리 목까지 살아야 돼!
절대 못 깨지. 아버님 할 수 있어!
순이가,
할 수 있어, 아버님!
내가 과연 이번에 첫 번째로 뜰까?
아버님, 이제 미국 가는 거예요?
아버님, 점프해봐요!
브로.
헐.
할 수 있어, 아버님!
어, 가다! 가다! 가다!
왜 이렇게 뭐해, 아, 진짜! 아, 뭐야!
멍청이!
오.
멍청이 뽀뽀! 아, 방귀대장 뽀뽀기!
아, 진짜!
이렇게는 일단, 이건 수인님이 못한 거였어, 확실히.
야 그러지 야 그러지!
주인이, 근데 진짜 못하시네.
네.
아, 빨리 눌러!
아, 이거 내가.
씨.
<laughs>
저기에 생겨, 와, 저기에 생겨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되는데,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대단하다.
와, 간파했네.
아, 언제 페이크 쓸까 고민했다.
진짜?
야, 중력이 너가 함정해봐.
<laughs>
너가
제가
중요하게 해봐.
진정한 함정을 보여줘.
응.
아버님, 제가 이거 깨달았는데, 이거 서로가 서로를 희생을 해야 돼요.
그니까, 한 명씩
그렇지, 맞아.
리얼.
함정해서. 그니까 끝까지
오케이.
봐봐요.
살아남아야 돼, 저기까지.
맞아.
제가 일단, 제가 일단 첫 번째
레알 빡게만 함정합니다.
야, 잠깐만.
함정에 희생할,
여기서, 어, 뭐야. 아, 멍청이네, 중력이.
어, 바보래요. 망정이래요.
<laughs>
야, 치지마, 치지마.
아, 잠깐만!
어, 너 벌 받은 거야, 순이.
나의 함정은
아, 진짜.
머싸야, 가자.
유미였다.
머싸야, 가자.
아, 진짜.
가자.
아버님, 내가 희생할게.
유명한 반드시 깨자. 야, 야, 기다려야 돼. 여기, 여기, 여기서 살아야 돼. 자.
내가 희생할게.
에, 에, 누른다, 누른다, 누른다,
으.
간다.
누른다, 누른다.
왜?
아, 눌렀어, 눌렀어.
왜?
나 이거 박치는 못해. 이거 내가 봤을 때.
가소롭구만.
내가 희생할게.
어, 어. 아니야, 희생하지 마.
좀비!
죽여, 빨리. 좀비, 좀비, 좀비. 야, 여기가 문제야.
오, 해봐, 해봐.
내가 희생할게.
와!
와,
걸렸다.
아,
박진영! 박지야!
아이, 너 왜 죽어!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아, 내, 내 목까지 열심히 해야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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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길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아버님, 어, 와! 와, 진짜 잘해!
이걸 통과해?
야, 정확히 알았지.
와, 이걸 통과해?
야, 중력아.
어, 이걸 통과한다고?
한, 한두 번 걸리냐?
오!
와, 아버님 잘해.
야, 나 이 다음 함정 모르는데. 언제 함정이야, 도대체.
이 다음에 함정 없어요.
함정 어디 있을까요?
아버님,
해도 돼.
죽는다?
저기, 저기 징징이들 보이죠?
어, 저 징징이 자식들.
저기 함정이에요.
날 노리고 있어.
죽는다? 어? 어?
징징은 어떻게 함정이야?
와, 씨. 나 아버님 진짜 잘한다.
점프! 멍청아, 함정인 거 알고 있었다. <laughs> 함정인 거 알고 있었다.
야, 이거 아버님 잘해!
멍청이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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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들아!
잠깐만, 아버님! 깼나?
힘내라.
깼다!
안 돼!
됐다!
깼다, 깼다.
악으로
깼다! 뽀뽀뽀뽀! 야, 이제 이거 옮겨진다.
깼다!
야, 아래 중력이 갇힌다.
뭐야?
어, 중력이 어디 갔어?
어딨냐? 이 원숭이, 동물
중력이 어딨어?
이 원숭이 어디 있어?
원숭이 어딨어?
원숭이 어디 갔어?
어디겠어?
원숭이 나한테 티피 해가지고 없어졌잖아.
아, 됐다, 됐다. 중력이 저기 숨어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숨어있다.
키 작대요.
살렸어.
키 작은 원숭이 대요.
거미를 놀려줄까?
중력이
잘못했어요.
좀비 소환할까?
아, 네.
가브리야.
야, 다 소환해, 다 소환해.
나 이거, 나 배고파 보이니까 이거 소환할래.
우베베. 이 건방진 자식 우리를 괴롭히더니, 아, 안 돼! 난 왜 죽은 거야? 난 도대체 왜 죽인 거야?
됐어, 됐어.
날 왜 죽인 거냐고.
아버님.
와! 야, 친구끼리, 어? 못 깨는 게임 내가 깼다. 와, 진짜 못 깰
어,
내가 볼 땐
뻔했네.
근데 잘해, 아버님.
친구끼리 못 깨면 너무 슬픈 것 같아.
야, 내가, 내가 첫 번째 함정술사가 된 이유는 다 트랙을 알기 위해서였지.
이런 젠장.
아, 진짜.
어? 트랙을 완벽 이해했다.
와, 오늘 잘한다, 근데.
야, 중력의 함정은 잘 깔았어, 내가. 점프! 하니까 바로, 아, 바로 걸렸어.
와.
악어님, 솔직히 악어님 깬 게 머싸의 희생이 있기 때문이었죠.
아.
넌 뭔 희생을 한 거야, 도대체.
뭐, 싸, 너 뭐 했는데?
너 그냥 죽었잖아!
<laughs> 털도 빠지고.
맞아, 아버님. 제가 처음에 죽어서 잘 깨신 거예요.
니가 방해했잖아!
알죠? <laughs> 그러니까 망해.
이 우정도 없는 놈들, 어?
<laughs>
자, 그러면 친구들, 여러분들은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친구들과 함께 이 정글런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우정 테스트는 과연 몇 점일까요? 일부터 십을 결정해보세요. 여러분들 일부터 십 결정해봐.
십,
일부터 십, 아, 아주 낮으시군요.
난 일.
나는 이.
<laughs>
아주 낮으시군요.
그러면 십오.
육.
아주 낮으시군요.
이런 젠장!
뭐야?
뭐가 높은 건데?
<laughs> 다 가자!
짜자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빠빠!
빠빠.
안녕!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한다.
난 여기 탈출, 여기 탈출하겠어, 나는.
진짜?
게임볼.
아니, 아니.